안녕하세요. 피카소마음교육 하은입니다. 내면의 힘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새로운 교육법, 온라인 속 아이들을 오프라인 세상으로 안내할 하은 인문학 배움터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 잠에서 깨어나서 제일 먼저 무슨 생각을 하셨어요? 기쁜 일요? 아니면 희망적인 하루의 계획을 세우셨어요? 네, 좋아요. 음, 걱정거리나 부정적인 생각을 하신 건 아니시죠? 왜냐하면 잠에서 깨어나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 하루의 에너지가 다르니까요. 자, 여러분의 밝은 에너지를 축복하면서 오늘 내용 시작하겠습니다. 일곱 살 선생님이 오늘 친구들에게 칭찬해 줄 게 있어요. 뭐예요? 뭐냐 하면요. 지난번 구월 구일 월요일 날 엄마들께서 유치원에 공부하러 오신 거 기억나요? 네, 우리 엄마 그날 왔어요. 우리 엄마도 오셨는데. 선생님, 내 엄마도 왔어요. 네, 오셨죠. 그때 원장 선생님이 엄마들께 어머니, 아이가 집에서나 밖에서 놀 때 오른손과 왼손을 많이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러면 손과 뇌가 튼튼해져서 새로운 생각도 잘하게 되고 어려운 일에도 도전하는 힘이 생기게 되니까요. 이렇게 말씀드렸거든요. 그랬더니 엄마가 뭐라고 해요? 그렇게 말씀드렸더니 엄마께서 아, 선생님, 우리 아이는 엘리베이터를 탔을 때 숫자 버튼을 스스로 눌러요. 우리 하은이는 아빠 구두도 닦아드려요. 네, 선생님, 우리 지민이는요, 자기 가방도 잘 챙겨요. 이렇게 알려주셨어요. 선생님, 저는요, 어제 식탁 정리도 했어요. 저는요, 아빠랑 자전거도 제자리에 갖다 놨어요.
선생님, 퍼즐 백오십 피스를 맞추고 음, 이제 음, 삼백 피스에 도전할 거예요. 와우! 선생님이 소개해주고 싶은 활동들을 우리 바다반 친구들은 집에서 했군요. 손을 많이 사용하면 생각하는 뇌가 튼튼해지는데 어디 한번 우리 손을 만지면서 사랑해 라고 말해볼까요? 부모님, 이 내용은 만 오 세 일곱 살 아이들과 나눈 대화입니다. 아이와 대화를 한다는 것은 쉽지 않지만 어려운 것도 아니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아이인데 뭘 그렇게 대화하고 그런 걸 하게 해야 해? 하실 수도 있죠. 하지만 아이들은 스스로 하고 싶은 독립의 욕구가 유아기에 샘솟습니다. 엄마, 내가, 내가 할게요. 이거 내 거예요. 하며 내 것인 것을 강조하고 내가 한다고 표현을 합니다. 이것은 독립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는 발달의 특성이에요. 이때 어른들이 위험해, 가만히 있어. 너는 못한다니까. 아빠가 해줄게 하고 대신해 주시면 독립의 민감기가 사라지므로 다음에는 쉬운 것도 하려는 의지를 보이지 않게 됩니다. 나아가 호기심도 없고 무기력하게 되죠. 즉, 아이와의 대화를 통해 아이가 경험하고픈 동기부여를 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우리는 하루의 생활에서 손을 사용하는 것이 대부분이죠. 옷을 입고 물건을 만지고 자동차 시동을 켜서 운전을 하고 회사에서 컴퓨터로 업무를 보고요. 기구를 들어 운동도 하고 샤워도 합니다. 손의 움직임으로 뇌도 계속 운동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요. 지난 시간에 이어 손과 뇌입니다. 지난 시간에 알아본 손과 뇌의 관계를 잠깐 복습해 보면요. 아이들이 손을 많이 사용하면 두뇌가 좋아진다는 말, 의학적으로 근거가 있었습니다. 손을 사용할 때 뇌의 전두엽 전 영역이 작동하게 되죠. 천육백 제곱센티미터의 전두엽 전 영역은 뇌 표면적의 삼분의 일을 차지합니다.
전두엽 전영역은 어떤 기능이 있었지요? 네, 지능과 기억력이었습니다. 우리의 행동에서 기억과 지식은 사물을 분류하고 판단하는 기준이 되고요. 아는 것을 점점 더해가며 지식과 정보를 종합할 때 사고력도 만들어지는데 이것은 뇌의 중추입니다. 어떤 것도 받아들이면서 각각의 상황에서 판단할 수 있는 사고인 것이죠. 손과 뇌의 관계는 알면 알수록 신비로운데요. 여기서 저희 졸업생 초등학교 일 학년 아이의 일화를 소개해 드릴게요. 이 아이는 일 학년 삼월 초 학교에서 줄넘기를 했다고 합니다. 물론 줄넘기를 잘하는 친구들이 많았고요. 학교 숙제로 매일 줄넘기 연습하기가 있어서 아이는 그날 그날 목표를 세우고 연습했습니다. 처음에는 하나도 못해서 아쉬워했는데 연습 끝에 열 개, 서른 개, 사십 개 목표를 세우고 될 때까지 혼자 연습을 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나아가다 오십 개쯤부터 줄이 발에 걸리며 고비가 찾아왔습니다. 이때 엄마가 제안을 하셨다고 해요. 하은아, 음악 줄넘기 한번 해볼래? 엄마 친구들이 그러는데 음악 줄넘기를 하면 줄넘기를 쉽게 할 수 있대. 금요일에 음악 줄넘기 과외 수업이 있어. 엄마, 난 금요일은 자유시간이에요. 내가 그렇게 계획했어. 금요일은 내가 하고 싶은 거 할 거예요. 음, 수영을 해볼까? 그렇게 이 주가 지난 후 엄마는 또 한 번 아이에게 물어보셨대요. 하은아, 음악 줄넘기는 음악 켜놓고 하는 건데 진짜 재밌어. 엄마도 예전에 해봤거든? 근데 진짜 안 할 거야? 엄마, 나는 내가 스스로 터득해서 해낼 거예요. 그러니까 음악 줄넘기는 안 다녀요.
약 삼 개월 후, 엄마! 나 오늘 줄넘기 연속 백 개 성공했어요! 하고 함박 웃음을 짓는 아이를 보는 순간 엄마는 부끄러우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아이는 스스로 줄넘기 천 개 도전으로 다시 목표를 세웠고요. 포기하지 않고 노력으로 성공한 아이와 아이의 의견을 존중해 주시며 묵묵히 기다려주신 어머니도 저에게는 감동이었습니다. 줄넘기는 좋은 운동이죠. 손 사용은 물론 온몸을 움직이는 운동입니다. 줄넘기의 효과는 무릎 연골과 골반을 자극하여 키 성장과 신체 능력을 향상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하죠. 하은이는 처음 줄넘기를 잘 못한다는 것을 알고 계획을 세워 순서대로 실천했습니다. 열 개, 스물 개, 서른 개, 오십 개. 엄마께서는 아이를 잘 돕고 싶은 마음에 음악 줄넘기 과외 수업도 권했지만 아이는 자신의 계획 안에서 차근차근 줄넘기 연습을 했던 거죠. 엄마가 음악 줄넘기 과외를 권한 금요일은 자신이 정한 자유의 날이므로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하겠다고 주장을 한 거죠. 줄넘기는 스스로 터득하면서 할 거라고 말하면서요. 부모님, 그동안 아이가 줄넘기를 잘하기 위해 계획하고 실천했던 모든 과정은 뇌에서 일어난 일들입니다. 뇌의 전두엽 발달과 밀접한 관계가 있었던 것이죠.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 상황을 판단하고 대처하게 하고 해야 할 일을 스스로 계획하고 실행하며 예측하는 힘인 것입니다. 엘리자베스 음악대학 교수인 사가라 아츠코는 이 힘을 기르는 영역이 전두엽이라고 했습니다. 서울대 의대 서유헌 박사는 말했습니다. 전두엽은 하고자 하는 동기를 높이고 집중해서 계획을 세우고 의사결정을 하고 목적 지향적 행동, 감정과 본능을 제어 조절한다고요. 또 전두엽은 인간성과 도덕성을 조절하므로 인격의 뇌, 인간의 뇌라고 부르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전두엽의 발달은 뇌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다시 내용을 정리해 보면요. 손 사용은 전두엽 전 영역을 자극하는데요. 손을 사용함으로써 첫째, 상황을 판단하고 대처하는 힘을 기르게 하고요. 둘째, 계획성 있고 목표를 세워 실행하게 합니다. 셋째, 준비성과 미래를 예측하는 힘을 길러주므로 전두엽의 활성화는 손, 감각 기능의 자극에서 비롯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손을 많이 사용하게 해 주셔야 합니다. 부모님, 가정에서 손을 사용할 때 다음 부분들도 참고해 주세요. 우뇌와 좌뇌는 분업하며 기능이 다릅니다. 손 사용법에 따라 좌우 차이가 있는데요. 오른손잡이의 오른손은 언어를 매개하는 기능, 언어로 생각한 것을 실현하는 기능, 단순히 잡고 짚고 쥐는 것에서 글을 쓰는 것까지 다양한 기능에 사용됩니다. 왼손은 더듬기와 공간인식, 그리고 그것을 단서로 실현하는 기능에 사용하면 좋다고 합니다. 음악 듣기, 악기 연주도 좋고요. 현악기는 한 손으로 조작할 수 없는 악기이므로 주로 쓰는 손으로 현을 퉁기면서 반대 손으로 음색이나 음역의 상태를 미묘하게 바꾸고 끊임없이 조절해야 하는 거죠. 악기를 연습할 때 좌우 손을 나누어서 쓰는 것은 전문가가 아니라도 손을 훈련하는 데 중요한 일이 되는 것이죠. 우리 뇌는 새로운 일을 기억하거나 경험을 할 때면 뇌 속에서 무엇인가가 바뀌게 됩니다. 손을 사용할 때 뇌에서 활성화된다는 거죠. 바뀌는 것은 시냅스고 시냅스는 뇌의 움직임을 바꿔줍니다. 경험을 통해 바꾸고 적응하는 뇌의 능력은 시냅스에 있다는 것이죠. 자유롭게 바꿀 수 있는 특성을 가지고 있는 이것을 뇌의 가소성이라고 합니다. 즉, 자주 사용되는 뉴런들은 더 강해지고 거의 사용되지 않는 뉴런들은 결국 떨어져 나가는 것이죠. 손을 비롯한 다양한 감각 자극으로 뇌에 늘어난 신경세포가 학습하면 시냅스가 증가하는데 어렵게 증가한 신경세포도 학습하지 않으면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피아노를 치는 신체적 기능을 향상시키려면 스포츠 선수, 화가와 마찬가지로 반복하여 그 움직임을 학습해야 합니다. 신경세포를 연결하는 부위의 시냅스는 학습을 반복하면 시냅스의 수가 증가해서 신경회로가 잘 연결되는 것입니다. 이런 운동기능 학습은 신경회로의 어느 영역에서나 일어나는 일입니다. 다시 말해 새로운 자극이 뇌에 반복해서 들어오면 그러한 새로운 정보를 처리하기 위해서 뇌의 시냅스 연결 구조에 변화가 생기는데요. 이것이 바로 습관의 본질이며 훈련의 효과입니다. 시냅스가 계속 남아있게 다양한 경험과 체험 활동을 꾸준히 해야 하는 이유죠. 부모님, 많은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아이들에게 감각적 경험을 많이 하게 도와주라고요. 손을 포함한 모든 감각을요. 아이들의 성장에는 뇌와 손가락만 움직이는 것보다 몸 전체를 움직이는 일이 더 중요하다고 합니다. 햇빛을 받으며 공을 던지고 정글짐에 올라 몸 전체를 움직이면 어떨까요? 레고놀이, 퍼즐 맞추기, 조립하기, 돌리기, 빼기, 무엇이든 좋습니다. 이런 활동들을 부모님과 함께 즐길 수 있다면 아이의 미래는 행복이겠죠? 여러분, 저와 한마음으로 오늘도 감사한 일만 찾고 감사한 생각을 하는 하루 보내시는 거 어떠세요? 좋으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하은의 피카소 마음교육은 글로벌 창의인재 양성소, 엄마의 놀이터, 퍼스널 브랜딩 그룹 엠유와 함께합니다.